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바이낸스의 CEO 창펑자오가 새로운 DEX 거래소 플랫폼을 찾고 있습니다. 현재 유니스왑과 팬케이크 스왑이 중앙 집권적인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베이비도지 스왑으로 집권을 푸는 전략을 구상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관련 브리핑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규모가 큰 DEX 거래소를 꼽자면 팬케이크 스왑과 유니스왑이 있습니다. 팬케이크 스왑은 사용자 수가 많고 유니스왑은 티브이엘이 높아 유명하지만 너무 중앙 집권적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창펑자오는 새로운 DEX 거래소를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의 순위를 보시면 DEX 기반 거래소들의 랭킹을 나열한 것입니다. 베이비도지 스왑은 당당하게 팬케이크 스왑 바로 다음 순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유저 수는 팬케이크 스왑에 못 미치지만 아래에 십 위권까지의 거래소보다 훨씬 많은 유저 수를 보유하고 있고 칠 일간 티브이엘 증가량도 사천팔백만, 티브이엘이 증가하면서 최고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셜 점수 역시나 오십 점으로 상당히 높고 트위터 팔로워 수도 백팔십팔만 명을 앞두고 있으며 십 위권 거래소들 중 가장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신규 상장에도 사용자 수를 가장 중요시했던 창펑자오인데 단순히 이 랭킹만 보아도 팬케이크 스왑과 유니스왑 다음은 베이비 도지 스왑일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비엔비체인 프로젝트 중 가장 높은 소셜 참여를 보여준 코인도 베이비 도지코인이고 아직 바이낸스에 상장되지 않은 프로젝트 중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도 베이비 도지코인입니다. 매달 한두 개의 코인이 상장되는 거래소가 바이낸스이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매월 상장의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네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가히 독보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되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처럼 무한발행 코인도 아닐 뿐더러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음에도 끊임없이 계속 소각을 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코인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더 늦기 전에, 더 후회하기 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끝내 바이낸스에 상장될 수밖에 없고 아직 고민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매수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객관적으로 모은 정보와 분석 내용들까지 전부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